안녕하세요. 보장 설계에 날개를 달아주는 통계 키워드 보장왕 통키 최돈호입니다. 이번 주제는 위암입니다. 위암의 에이피화법은 김치찌개 좋아하세요입니다. 한국갤럽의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일 위가 바로 김치찌개라고 하는데요. 순위에 올랐던 음식들을 살펴보면 뭐 된장찌개, 불고기, 김치, 비빔밥, 떡볶이 이런 음식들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음식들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트륨의 함유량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된장찌개의 나트륨 함유량은 이천이십일 밀리그램이고요. 김치찌개가 천구백육십이 밀리그램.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나트륨 함유량이 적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비빔밥조차도 천삼백삼십칠 밀리그램에 달합니다. 이렇게 나트륨이 많이 함유된 음식들을 섭취하시게 되면 위 점막을 자극하게 되고요. 위 점막이 위축되어서 위염이 발생하거나 심할 경우에는 위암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위암을 한국인의 암이라고 부르는 이유이기도 하죠. 한국인이라면 위암에 대한 보장 준비는 필수이고 충분하게 준비해야 한다는 점이 컨설팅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짜고 매운 자극적인 음식이라든지 탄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시거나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감염이 되면 위염이 생기게 되고요. 염증이 만성화되면 위 점막이 얇아지고 위축이 되는 만성 위축성 위염이 발생합니다. 만성적인 위의 염증이 반복되다 보면 위의 점막세포의 재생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장세포와 유사한 상태로 변화하게 되는데 장상피처럼 보인다고 해서 장상피 화생이라고 합니다. 이 장상피 화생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위암으로 악화되는 것이죠. 위염을 일으키고 국제보건기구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감염률은 우리나라가 사십삼 점 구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이하인 미국이라든지 북유럽의 선진 국가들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높은 편입니다. 헬리코박터균 감염자가 장상피 화생을 동반한 만성 위축성 위염에 걸릴 확률은 일반인에 비해서 네 배나 높습니다. 또 장상피 화생을 동반한 만성 위축성 위염 환자가 위암에 걸릴 확률은 작게는 삼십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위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만성 위축성 위염 환자는 이천십칠 년 이전에 십육만 명 수준이었던 것이 이천십팔 년에는 십칠만 칠천구백칠십이 명, 이천십구 년에는 이십만 칠천사백삼십칠 명으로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 인자를 가지고 계신 경우에는 빠른 보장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 컨설팅 포인트가 되겠죠. 한국인의 암답게 이천십칠 년 암 발생률 일 위는 십이 점 팔 퍼센트인 위암이고요. 대장암이 십이 점 일 퍼센트로 이 위, 폐암이 십일 점 육 퍼센트로 삼 위입니다. 위암 환자 수도 지속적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십사만 칠천칠백삼십일 명에서 이천십팔 년 십오만 칠천구백이십이 명으로 오 년 사이에 무려 만 백구십일 명이 늘어서 연평균 약 이천 명씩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령대별로 위암의 진료 현황을 살펴보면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사이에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의 컨설팅 포인트는 아직까지 준비가 되지 않은 남성이라면 오십 대 이전에는 반드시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십 대 미만의 젊은 층이라든지 상대적으로 발병률이 낮은 여성의 경우에는 위암에 대해서 안심해도 될까요? 위암 환자의 삼십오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은 미만형 위암입니다. 미만형 암은 장기간에 걸쳐서 만들어지는 장형 암과는 다르게 작은 암세포가 위벽으로 파고들어서 빠르고 넓게 퍼지는 암을 의미합니다. 정상 조직하고 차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매우 어렵고요. 증상이 없고 진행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발견했을 때는 이미 삼 기 또는 사 기인 경우가 많아서 매우 치명적인 암인데요. 이 미만형 위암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젊은 층과 여성에게서 많이 발생하는 청년암입니다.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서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했던 영화배우 고 장진영 씨, 가수 고 유채영 씨 등이 미만형 위암으로 사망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따라서 젊은 층이나 여성의 경우에도 방심하지 말고 꼼꼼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 컨설팅 포인트가 되겠죠. 위암은 절제술, 절제술 같은 것들을 통해서 치료도 비교적 쉽고 상대적으로 순한 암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실제 위암의 오 년 상대 생존율은 칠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갑상선암을 제외한 모든 암의 오 년 상대 생존율 육십오 퍼센트에 비해서 십 퍼센트가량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위암도 일 기와 이 기의 오 년 생존율이 구십육 점 칠 퍼센트인 것에 반해서 사 기 생존율은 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조기에 발견하지 못한다든지 어떠한 이유로든 치료가 늦어지게 되면 치명적인 암이라는 것이죠. 또 위암 삼 기의 재발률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위암 삼 기 환자 세 명 중 한 명은 재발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재발이라든지 전이에 대한 보장을 추가로 준비해야 한다는 점이 컨설팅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살펴본 위암에 대해서 고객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세일즈 톡톡 같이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에이피는 어떻게 시작해야 될까요? 김치찌개 좋아하시죠? 로 시작하시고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음식은 나트륨의 함유량이 높고 그로 인해서 위암의 발생률이 높기 때문에 위암을 한국인의 암으로 부른다는 점 설명해 주시고요. 이때 중요한 건 한국인의 암이기 때문에 한국인이라면 위암에 대한 보장은 필수라는 점, 요것이 컨설팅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위암의 진행 단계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요. 예, 정상적인, 어, 위에서, 어, 헬리코박터균이라든지 아니면 음식, 뭐 짠 음식, 자극적인 음식 이런 것들로 인해서 위염이 발생하고 이 위염이 장기화되면서 만성 위축성 위염 그리고 장상피 화생을 걸쳐서 위, 위암으로 발생되는 이런 진행 단계에 대한 설명 간략하게 해주시고요. 이때 중요한 것은 위염의 원인인 헬리코박터균의 감염률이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높다는 점을 강조해 주시는 것입니다. 위암의 시작인 만성 위축성 위염 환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 보여주시고요. 이때 컨설팅 포인트는 그렇기 때문에 위염과 같은 위험 인자를 가지고 계신 분은 빠른 보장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위암은 한국인의 암답게 암 발생률 일 위라는 것 보여주시고 위암 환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부분도 강조해 주세요. 연령대별 환자 수에서는 오십 대에서 칠십 대 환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남성이 여성에 비해서 두 배 이상 많다는 것을 강조해 주시고요. 이때 컨설팅 포인트는 그래서 아직까지 준비가 안 된 남성이라면 오십 대 이전에 반드시 준비해야 한다는 점, 이것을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암 환자의 세 명 중에 한 명은 미만형 위암이라는 통계를 보여주시고 미만형 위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우리 젊은 층이라든지 여성에게 많이 걸리는 청년암이고요. 오랜 기간 만들어지는 장형암과는 다르게 위벽을 파고들어서 빠르게 전파되는 이런 급격한 암, 진행 속도가 빠른 암이기 때문에 우리가 발견도 매우 어렵고 증상도 없고 진행 속도가 빨라서 발견했을 때는 삼 기, 사 기인 경우가 많은 치명적인 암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컨설팅 포인트로, 그렇기 때문에 사십 대 미만의 젊은 층 여성분들도 방심해서는 안 되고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암의 오 년 상대 생존율은 다른 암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사 기의 생존율은 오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삼 기의 재발률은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로 조기에 발견하지 못한다든지 치료가 늦어지게 되면 치명적인 암이라는 점을 설명해 주시고, 이때 컨설팅 포인트는 그래서 재발이라든지 전이에 대비한 추가적인 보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장 설계에 날개를 달아주는 통계 키워드 보장왕 통키, 이번 시간에는 위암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의 컨설팅 포인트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